임진왜란이 일어나자 백성을 지키기 위해 칼을 든 사명대사. 사명대사의 파란만장한 일대기가 밀양강 오딧세이, 칼을 품고 슬퍼하다는 작품으로 되살아납니다. 밀양 출신 이상훈 작가의 동명소설을 각색해 임진왜란의 주 무대인 영남루 아래 밀양 강변에서 펼쳐지는 실경 멀티미디어 쇼입니다. 주인공인 사명대사 역을 맡은 배우 송일국은 첫 뮤지컬 주연 작품에 애정을 드러내며 머리카락을 짧게 잘랐습니다.
제 스스로도 좀 임하는 자세가 달라지더라고요. 후배들도 그렇고 모든 스태프들도 그렇고, 주인공이 머리를 밀었어. 우리 다 긴장해야 돼. 그래서 그 뒤로 다들 이렇게 작품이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영남루와 밀양강변에서는 제67회 밀양 아리랑 대축제가 열립니다. 아리랑 주제관에서는 아리랑 근현대 유물 특별전이 열리고 밀양과 정선, 진도 등 국내 3대 아리랑 공연도 펼쳐집니다. 밀양강 오디세이와 밀양시민 열린음악회에 지역 예술인들의 참여를 늘리고 청소년과 노년층을 위한 프로그램도 추가했습니다. 밀양 아리랑 대축제는 9년 연속 정부 지정 문화관광축제이자 문체부의 대한민국 로컬 100에 선정됐습니다. 지난해 방문객은 41만 명, 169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거두며 대한민국 명품 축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